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이일 서울 광화문 청계광장에서 열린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의 출정식에서 박김영희 장애인 차별금지 추진연대 상임대표가 국민의 질문을 모은 모두의 질문 큐 녹서를 전달했습니다. 박김영희 대표는 장애여성운동을 이끌며 박종철 인권상을 받은 인권운동가로서 이번 출정식 참여에 대해 정치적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에 대한 우려도 있었으나 대선이라는 정치적 장에서 장애인의 이야기를 알릴 필요성을 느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휠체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의 접근권 문제를 강조하며 이천이십사 년 대법원 판결 이후 민주연구원 집단지성센터와 인터뷰를 진행하게 되었고 이를 계기로 녹서를 전달하는 역할을 맡게 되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박김 대표는 과거 김순석 씨가 장애인 접근권 보장을 요구하며 쓴 유서를 언급하며 나는 언제쯤 맛집에 갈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통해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을 제기했습니다. 박김영희 대표는 녹서 안에서 국민들이 던지는 왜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장애인들이 정치권으로부터 충분한 답변을 받지 못했으며 사회에서 드러나지 않는 존재들의 질문이 더 많이 나오는 사회가 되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그는 장애인이 집단 수용시설에 거주하며 지역사회에서 자립생활을 하지 못하는 현실과 관련된 오해를 지적했습니다. 장애인은 보호와 배제의 프레임 속에 갇혀 있으며 유엔 장애인 권리협약 씨알피디는 모든 장애인이 지역사회에서 살아가야 할 존재임을 명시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스웨덴 등과 비교해 우리나라 정책 전환의 필요성을 강조하며 시설 중심의 정책이 아닌 지역사회 통합으로 나아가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박김 대표는 한겨레 이십일이 어려움을 겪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좋은 기획으로 큰 힘이 되고 있음을 언급하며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더 많은 분들께 지금 이 영상을 공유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